그래도 유명하다니까 한번 사 먹어봐야죠. 씨앗 호떡을 샀어요. 배 시간이 조금 남아서 편의점에서 먹을 거 조금 더 사고, 호떡 유명하대요. 씨앗 호떡 오랜만에 하나 먹으면서 배 시간 기다리고 있어요. 종이컵이 뜯어졌어요. 관리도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장자도에서 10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. 여기 물 색깔이 너무 예뻐요. 오늘 사람이 엄청 많지는 않아서 캠핑장 사이트도 다 안 찬 것 같고 조용할 것 같네요. 솔캠은 저뿐인 것 같아요. <laughs> 괜찮습니다. 저는 혼자 잘 노니까. 가볼게요. 되게 그림 같아요. 너무 예쁘다. 헉, 돌게라면 맛있겠다. 영화 촬영지. 아, 여기는 바람이 차서 그런가? 꽃이 있네요. 등산로가 있고 들어가면 캠핑장입니다. 다른 분들 진짜 빨리 가셨네. 캠핑장에 도착을 했어요. 뱀.
음식 냉장고. 또 얘를 테라를 하나. 집을 다 지었으니까 한 모금. 이건 아까 관리도에서 출발할 때 한번 사봤어요. 이렇게 올라가면 저쪽까지 갈 수 있나 봐요. 이렇게 돌아서 다시 캠핑장으로 연결이 되나? 한번 가보려고요. 4월 초인데도 엄청 더워요. 해가 진짜 뜨겁습니다. 땀이 삐질삐질 나는데 바람은 아직 그래도 선선한 것 같아요. 확실히 여기 섬에 딱 들어오니까 온도가 한 5, 6도가 확 낮아지더라고요.
깃대봉이래요. 꼭대기인가 보다 여기가. 뭔가 길이 통할 것 같은데? 마을에서 좀 많이 멀어지는 느낌이라서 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가야겠어요. 지금 핸드폰 배터리도 다 돼가고 랜턴도 없어서 혹시나 중간에 해가 져버리면 곤란하다. 여기 등산로가 좀 좁아요. 길이 작아서 랜턴 없이는 길을 찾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해가 지기 전에 돌아가야겠어요. 회 샀어요. 이거 2인부터 팔아서 안 사려다가 좀 싱싱할 것 같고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배가 고파서 회 2인분 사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제 저녁 먹을 거예요. 자연산 회를 사왔어요. 38,000원에 2인인데 혼자 먹을 수 있을 것 같죠? 요거랑 알탕. 이제 약간 추워서 국물 하나 해서 먹을 거예요. 추워서 밖에 앉아서 먹으려다가 텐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오, 부풀어 부풀어.
진짜 담백하고 고소고 진짜 맛있다. 백화수복입니다. 귀엽죠? 이렇게 생긴 건 처음 보는데 다 먹어야 돼. 짠. 알탕이 오, 다 됐어요. 김이 오, 알탕 괜찮은데요? 고니가 많이 들어있어. 회 알탕입니다. 근데 이 백화수복이 너무 작아요. 그래서 다 먹었어. 괜찮은데요? 횟집 사장님이 간장을 빠뜨리신 것 같아요. 와사비밖에 없어요. 아, 이것도 간장 찍어 먹으면 딱인데 아쉽네. 빨리까지 내려가기가 조금 귀찮네요. 자, 이 차는 불족발 편의점에서 산 건데 양이 진짜 작아요. 그리고 이거는 마트에서 궁금해서 한번 사봤는데 다 먹을지 모르겠어요. 불족발이랑 불닭볶음 우동 같이 데우고 있는데 망한 것 같아요. 안 끓어. <laughs> 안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2차예요.
아까 편의점에서 산 불족발이랑 지난번에 사놓은 맛이 궁금해서 사봤는데 발열체 두 개 다 망해가지고 캠핑장 사장님한테 전자레인지에 데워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. 전자레인지에다가 데워왔어요. 오, 약간 볶음 우동? 볶음 우동 느낌인데? 안 매울 것 같네요. 약간 바질 파스타 느낌 나긴 해요. 향만? 바질 향? 애매한 맛인데? 그냥 그래. 캠핑장은 맥주를 시원한 걸 살 수 있어서 좋아요. 진짜 럭셔리하다. <laughs> 줄이 진짜 멀고 저희가 선착장고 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군산에 왔는데 여기를 안 올 수 없죠. 줄이 차가 있어서 잘 안 보이네. 저 정도? 줄이 별로 길지는 않네요. 흑임자 크림빵인데 이거 블로그에서 보고 사봤거든요. 근데 크림 진짜 가득 들었어요. 너무 맛있는데?
야채빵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. 야채가 진짜 많이 들어있고, 으악! 차에 흘렸어. 진짜 맛있어요. 여기 근처에 원두 로스팅해서 파는 커피 맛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커피를 30분을 기다려야 된대요. <laughs> 이제 포기하고 올라가는 길에 휴게소 커피 마시려고 합니다. <laughs> 이번 군산 백패킹은 이렇게 마무리할 거예요. 안녕.